다르다 보니 시간적으로 좀 여유가 없기 때문에 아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는 저희가 확정된 지급 일자가 필요하다는 그 필요성 때문에 매월 십오 일로 변경하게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커미션 데이터의 오류 방지 및 검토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자, 우리 사장님께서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십오 일이 공휴일이거나, 어, 주말의 경우에는 저희가 영업일로 앞당겨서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천이십 년도 커미션 칼렌더, 우리 아이씨디 사장님들께서는 우리 일반적인 칼렌더 외에도 이 커미션 칼렌더를 별도로 들고 다녀야 되죠. 그죠? 그래서 매월 내가 어떤 직급을 목표를 도전한다면 이 카미, 커미션 칼렌더를 보시고 일정에 맞춰서 계획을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커미션 칼렌더가 새로 나왔는데요. 우리 사장님들께서 홈페이지 자료실에 들어가시면 이 이천이십 년도 커미션 칼렌더를 다운받을 수 있게 해드렸고요. 혹시 우리 센터에 오시면 저희가 출력을 해서 한 장씩 컬러를 이쁘게 해서, 어, 받아가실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꼭 다일에는 이천이십 년도 커미션 칼렌더를 꼭 하나씩 껴서 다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하반기 마카오 여행 우리 사장님들 모시고 잘 다녀왔습니다. 사실, 음, 이 여행을, 어, 갔다 가면서 사실 우리 사장님께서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에게는 두 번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두 번의 위기가. 첫 번째, 그 위기가 뭐였냐면 우리 이현우 선생님 앞에서 기침을 계속하고 계신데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제가 마카오 가실 때 제가 안내 문자에다가 마카오의 날씨는 우리나라의 초여름 날씨입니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어요. 그 수영복을 다들 준비해 오시길 바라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내리니까 옆에 권도과장이 그러더라고요. 같이 저하고 같이 갔던 그 직원인데 권도과장이 부장이 너무 추운 거 아니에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괜찮아. 나가면 괜찮아. 따뜻해져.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웬걸 점점 날씨는 바람이 더 세가, 세지더라고요. 그게 저에게는 첫 번째 위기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제가 우리 사장님께 아, 분실물, 소지품 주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제 지갑을 잊어버렸어요. 우리 사장님들은 워터쇼장에서 우리 사장님들 챙기다 보니까 정작 제 지갑을 못 챙겼습니다. 우리가 곱삭 그때 찾긴 했는데 정말 다행이죠. 그랬었습니다. 근데 첫 번째 위기에 수영장을 사실 여행 다녀오시면 수영장은 중요하잖아요. 수영도 한번 하셔야지만 그래도 여행 좀 갔다 왔다라는 생각을 가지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또 우리 이주 사장님께서는 또 수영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영을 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권도과장한테 야, 네가 좀 들어가. 제가 했어. 좀 들어가라 했는데 너무 추워. 너무 추웠어요. 그 유수풀장에 있는 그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그곳에 들어가라 했더니 권도과장이 아우, 죽어도 못 들어가겠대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다른 데로 좀 들어가라 해서 저 옷하고 이 사진 하나 지금 건져왔습니다. 저희는 수영을 했어요. 근데 여기는 좀 따뜻한 수영장이었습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무엇보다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잘 한국에 귀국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사실 우리 아까 후기 스피치를 통해서 우리 사진도 좀 보셨겠습니다만 영상으로 저희가 급히 좀 제작을 했어요. 다음에는 우리 사장님께서 더 많은 사장님께서 모시고 가면 더 멋진 행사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우리 마카오 영상 어떤 영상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시죠. 어떤 일이 있었는지.